안녕하십니까. 중학교 2학년 제자 여러분. 2학년 1학기 12강 연립방정식의 활용 4문제 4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듣기평가를 시작하기에 앞서 1편부터 5편까지가 끝나면 하루에 몰아서 5편까지 시험을 봅니다. 지금 시간이 있을 때 1편부터 2편, 3편, 4편, 5편까지 천천히 완벽하게 자신의 지식으로 만들어 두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제자님들. 자, 듣기 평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지영이와 준수가 가위바위보 놀이를 하여 이긴 사람은 세 계단씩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씩 내려가는 게임을 하기로 하였다. 게임 룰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영이와 준수가 가위바위보 놀이를 하여 이긴 사람은 세 계단씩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씩 내려가는 게임을 하기로 하였다. 지영이는 처음보다 15계단을 올라갔고 준수는 3계단을 올라갔을 때 지영이가 이긴 횟수는 강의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지영이가 이긴 횟수를 X로 설정하면 진 횟수는 자연스럽게 Y번이 되며 준수에게는 그것이 반대로 됩니다. 설정이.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지영이와 준수가 가위바위보 놀이를 하여 이긴 사람은 3계단씩 올라가고 이긴 사람은 3계단씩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씩 내려가는 게임을 하기로 하였다. 지영이는 처음보다 15계단을 올라갔고 준수는 3계단을 올라갔을 때 처음보다 지영이가 이긴 횟수를 X번이라고 설정하면 진 횟수가 자동 Y번 설정되며 준수에게는 그것이 반대로 설정됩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리고 20까지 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영이가 준수와 가위바위보 놀이를 하여 지영이와 준수가 가위바위보 놀이를 하여 이긴 사람은 3계단씩 올라가고 진 사람은 1계단씩 내려가는 게임을 하기로 하였다. 지영이는 처음보다 15계단을 올라갔고 처음보다 15계단을 올라갔고 준수는 3계단을 올라갔을 때 지영이가 이긴 횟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번입니다. 2번. 어느 인터넷 카페의 올해의 회원수는 작년에 비해 남자 회원은 10% 늘고 여자 회원은 5% 줄어서 남자 회원은 10% 늘고 여자 회원은 5% 줄어서 전체 회원수는 12명이 늘어나 522명, 522명이 되었다고 한다. 올해의 남자 회원수는 천천히 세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올해의 남자 회원수 구하는 문제에서 선생님이 강의 시간에 학생수나 인구수 구하는 문제는 과거 설정을 주인공으로 해주는 게 문제가 보다 잘 풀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올해의 남자 회원수를 물어보는 문제지만 작년에 남자 회원수를 X명, 여자 회원수를 Y명이라고 설정하고 문제를 푸시면 보다 부드럽게 풀릴 겁니다. 작년에 남자 회원수를 X명, 여자 회원수를 Y명이라고 설정하고 푸시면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어느 인터넷 카페의 올해의 회원수는 작년에 비해 남자 회원은 10% 늘고 남자 회원은 10% 늘고 여자 회원은 5% 줄어서 여자 회원은 5% 줄어서 전체 회원수는 12명이 늘어났다. 그리고 522명이 늘어났.
12명이 늘어나 522명이 되었다고 한다. 올해의 남자 회원수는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문제를 읽어드리기 전에 작년에 남자 회원수를 X명, 여자의 회원수를 Y명이라고 설정해 놓고 증가 부분에 대한 증가와 감소에 대한 식을 하나 세우고 그리고 총 인원수, 작년의 인원수에 대한 식을 세우시면 문제가 잘 풀리실 겁니다. 자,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강의 시간에 충분히 설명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2번. 어느 인터넷 카페의 올해의 회원수는 작년에 비해 남자 회원은 10% 늘고 여자 회원은 5% 줄어서 전체 회원의 수는 12명이 늘어나 12명이 늘어나해서 식을 하나 만들어줘야 됩니다. 증가와 감소에 대한 식을. 그리고 12명이 늘어나 522명이 되었다. 그러면 12명이 늘어나 522명이라는 건 작년에 남자와 여자를 합쳐서 이 학생 수라는 게, 이 회원수라는 거겠죠. 자, 올해의 남자 회원수는 한 번 더 읽어드리고 15가지만 세겠습니다. 2번. 어느 인터넷 카페의 올해의 회원수는 작년에 비해 남자 회원은 10% 늘고 여자 회원은 5% 줄어서 전체 회원수는 12명이 늘어나 522명, 522명이 되었다고 한다. 올해의 남자 회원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3번입니다. 3번. 오늘 활용 문제는 조금 지난번에 봤던 1편, 2편, 3편보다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자, 3번입니다. 3번. 현우는 극장에 갔다 오는데 갈 때는 시속 4km로, 현우는 극장에 갔다 오는데 갈 때는 시속 4km로, 돌아올 때는 갈 때보다 1km 더 먼 길을, 갈 때와 올 때 길이 다른가 봅니다. 돌아올 때는 갈 때보다 1km 더 먼 길을 시속 5km로 걸어서, 시속 5km로 걸어서 모두 2시간이 걸렸다. 이때 현우가 극장에 갈 때 걸은 거리는, 현우가 극장에 갈 때 걸은 거리는, 현우가 갈 때 걸은 거리를 xkm로 설정하고 돌아올 때 거리를 ykm로 설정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셔야 됩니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3번 현우는 극장에 갔다 오는데, 현우는 극장에 갔다 오는데 갈 때는 시속 4km로, 돌아올 때는 갈 때보다 1km 더 먼 길을 시속 5km로 걸어서 모두 2시간이 걸렸다. 이때 현우가 극장에 갈 때 걸은 거리는 한 번 더 읽어드리고 20까지 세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현우는 항상 시작하실 때 어렵다면 적으시면서 상황 설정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현우는 극장에 하면 현우를 점으로 찍고 극장을 점으로 찍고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이제 풀으셔야 됩니다. 또는 이제 산 모양을 만들어 주시거나, 얘기가 길어서 죄송합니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현우는 극장에 갔다 오는데 갈 때는 시속 4km로, 갈 때는 시속 4km로, 돌아올 때는 갈 때보다 1km 더 먼 길을 시속 5km로 걸어서, 시속 5km로 걸어서 모두 2시간 걸렸다. 모두 2시간 걸렸다. 이때 현우가 극장에 갈 때 걸은 거리는 한 번 더 빠르게 읽어드리고 20까지 세겠습니다. 현우는 극장에 갔다 오는데 갈 때는 시속 4km로, 4km로, 돌아올 때는 갈 때보다 1km 더 먼 길을 시속 5km로 걸어서, 시속 5km로 걸어서 모두 2시간이 걸렸다. 모두 2시간이 걸렸다. 이때 현우가 극장에 갈 때 걸은 거리는 어려우시다면 원을 하나 그려두시고 원 위에 두 개의 점을 찍으십시오. 그래놓고 하나의 점은 현우, 하나의 점은 극장이라고 하시고 위쪽을 갈 때의 거리, 오른쪽을 올 때의 거리로 한 다음 문제를 푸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20까지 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4번입니다. 이 문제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상당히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저 제자님들이 꼭 맞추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틀리시면 오답풀이 5번을 지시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배를 타고 노를 저어 길이가 300m인 강을 오르고 내렸다. 자, 길이가 300m인 강을 오르고 내렸답니다. 강을 오르고 내렸다는 문제에서는 올라갈 때의 속력과 내려올 때의 속력이 다릅니다. 올라갈 때의 속력은 감소가 되고 내려올 때의 속력은 더 커지는 개념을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구체적인 설명을 못 드린 건 바로 이제 시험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그냥 설명을 드리면 올라갈 때의 속력은 배의 속력과 강물의 속력이 차이고요. 내려올 때의 속력은 배의 속력과 강물의 속력이 더해지는 유형인 것을 명심하시면 됩니다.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배를 타고 노를 저어 길이가 300m인 강을 오르고 내렸다. 거슬러 올라가는데 9분이 걸리고 거슬러 올라가는데 9분이 걸리고 내려오는데 6분이 걸렸다. 내려오는데 6분이 걸렸다. 이때 강물의 속력을 구하여라. 강물의 속력을 X로 설정하셔서 배의 속력은 Y로 설정하시고 문제 해결을 하시면 됩니다. 단 배와 강물의 속력은 각각 일정합니다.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 배를 타고 노를 저어 길이가 300m인 강을 오르고 내렸다. 길이가 300m인 강을 오르고 내렸다. 거슬러 올라가는데 9분 걸렸습니다. 거슬러 가는데 9분 걸렸습니다. 시간이 나왔습니다. 시간. 거슬러 올라가는데 9분이 걸렸습니다. 그러면 속력 곱하기 시간은 거리에서 우변은 300으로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올라갈 때의 속력은 차감의 속력입니다. 내려오는데 6분이 걸렸다. 역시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속력 곱하기 시간 우변은 역시 300이고 내려올 때는 증감의 속력입니다. 더해줘야 됩니다. 이때 강물의 속력을 구하여라. 한 번만 더 읽어드리고 20까지 세드리겠습니다. 배를 타고 노를 저어 길이가 300m인 강을 오르내렸다. 거슬러 올라가는 데는 9분이 걸렸고 내려오는 데는 6분이 걸렸다. 이때 강물의 속력을 구하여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듣기 평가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